안녕하세요. 여행하는 그 남자입니다. 경유하고 와서 지금 엄청 힘든 상태예요.
예, 저희는 리조트에 오전 10시를 조금 넘겨 도착을 했습니다. 새벽 비행기를 타고 어렵게 보홀에 도착을 했는데 생각보다는 조금 이른 시간이라 체크인 시간이 아직 남아 있었습니다. 내심 얼리 체크인 서비스를 해주지 않을까 기대도 했지만 역시 쥐뿔 없습니다. 그렇게 우린 레스토랑에서 쉬며 리조트를 둘러보며 버팅기기로 했습니다.
뒤에 있는 로복강을 보시면 강인데 불구하고 굉장히 에메랄드 색깔을 많이 나타내는 그런 강이라서 굉장히 이색적이고, 또 숲이 이렇게 우거져 있어서 좀 동남아를 제가 다녀봤던 곳과 조금 약간 좀 느낌이 다른 그런 부분들을 갖고 있어요. 좀 이거와 비슷한 곳이 있었던 데가 라오스 이제 방비엥이 좀 이런 느낌이긴 했지만 거기와 또 사뭇 다른 그런 매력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남자는 왜 많고 많은 보홀의 숙소 중 이곳을 선택하게 되었을까요?
지금 제가 오늘 이제 2박을 이제 묵을 곳은 로복 리버 리조트라는 곳이에요. 지금 이 숙소가 되게 좋은 게 제가 바다만 4일 동안 볼까 하다가 이틀은 강을 보고 이틀은 바다를 보는, 네, 그런 이제.
체크인 시간이 되어서 객실을 배정받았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숙소를 소개해 보도록 할까요?
예, 드디어 지금 체크인을 하고 방을 배정받았습니다. 저는 이제 12호 방으로 배정을 받았어요. 예, 지금 들어오면 숙소는 그렇게 깨끗하지 않아요. 여기 화장실인데 그냥 일반적으로 샤워 부스도 유리로 만들어진 건 아니고 이렇게 지금 이제 저렇게 비닐 천으로 가릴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방도 보시면 그렇게 막 엄청 잘 되어 있는 편은 아니고 그냥 침대 트윈으로 해서 하나 있고, 에어컨도 지금 옛날에 저희 봤을 때 있던 그런 에어컨 있잖아요. 이렇게 벽에 붙어 있는 그런 에어컨으로 지금 있네요. 좀 이런 부분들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의 장점은 문을 열고 나가면 지금 강을 이렇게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view를 갖고 있는 그런 방이에요. 근데 뭐 나무들이 좀 많아서 그렇게 잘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약간 뭐 밀림에 들어와서 이제 하룻밤 자는 느낌인 것 같아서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무엇보다도 좀 이렇게 앉아서 그래서 술 한 잔 또는 커피 한 잔을 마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리조트의 꽃 객실 외부와 수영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원주민 마을에 들어온 느낌처럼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하나하나 이제 나눠 가지고 이제 숙소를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쪽에 있는 거는 이제 river view, 이쪽에 있는 건 river view가 아닌 방, 이렇게 나눠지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조용하고 이쁜 리조트지만 시설은 조금 낙후돼 있었습니다. 수영장도 사진보단 조금 많이 실망스럽긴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저쪽은 이제 2피트, 이쪽은 5.3피트예요. 피트라서 이게 몇 미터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쪽이 조금 더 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과 이제 어른들이 같이 좀 놀 수 있게 좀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소개를 못했는데 저랑 이제 이번 보홀 여행 같이 온 친구예요. 일명 침 흘리개라고, 술만 먹으면 항상 침을 흘려서, 예, 별명이 침 흘리개라고 해요. 예, 같이 아마 보홀 여행을 하다 보면 얼굴이 나올 수도 있고, 예, 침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예, 한번 유심히 한번 자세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리조트에 대한 리뷰를 여기서 마치려고 해요. 지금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면 제가 지금 이제 예약한 이 숙소는 이제 강 view를 갖고 있는 그런 방이라서 일반적인 방보다는 가격이 조금 높지만 전체적으로 이 방, 이게 비싸진 않아요. 그러니까 2박으로 예약해서 한 18만원, 19만원 한국 돈으로 하고 이제 현장 지불로 저는 이제 결제를 오늘, 예, 했습니다. 로보복 리버 리조트에 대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